오늘의 10분 말씀.
오늘 본문은 역대하 18장 1절에서 27절입니다. 오늘도 남유다 네 번째 왕 여호사밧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역대기는 여러 왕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을 통해서는 성전 중심의 신앙과 회개를 통한 회복의 틀을 강조하셨습니다. 르호보암을 통해서는 교만하면 심판이 임하고 돌이킬 때 회복이 온다라는 복음의 핵심 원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비야 왕을 통해서는 전쟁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승리가 있다라는 언약의 신실함을 드러내셨습니다. 또한 아사 왕을 통해서는 말씀 앞에서 자신을 개혁할 때 부흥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살펴볼 여호사밧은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 중심으로 살 때 평안과 회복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분별력을 잃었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악명 높은 왕 아합과 혼인 동맹을 맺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과 아합의 딸을 결혼시켜 동맹 관계를 만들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북이스라엘과 평화를 이루려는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결정이 결국 비극의 씨앗이 되어버립니다. 여호사밧의 며느리, 그녀의 이름은 아달랴입니다. 아달랴는 남편과 아들이 죽자 스스로 남유다의 여왕이 되어 다윗의 씨를 숙청하려는 끔찍한 일을 벌입니다. 이 사건은 여호사밧이 한순간의 판단으로 맺은 관계가 후대에 얼마나 큰 악의 결과를 낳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과 함께 걸을 때 우리의 후대는 얼마나 풍성한 복을 누리는지도 함께 생각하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혹시 분별력을 잃어 세상과 타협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가? 하나님의 뜻보다 내 계산과 유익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말씀을 통해 내 삶의 선택을 점검하고 말씀 중심의 분별력을 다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여호사밧과 아합의 동맹입니다. 둘째는 승리를 예고하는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셋째는 패배를 예고하는 참된 선지자 미가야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여호사밧과 아합의 동맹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1절을 보면 남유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등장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분별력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는 부귀 영광에 취해버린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역대기는 기본적으로 북이스라엘보다는 남유다 중심의 기록입니다. 그런데도 북이스라엘과의 연결된 사건을 길게 다루는 이유는 중요한 가르침을 주기 위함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어리석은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북이스라엘 아합 왕의 딸과 자신의 아들을 결혼시켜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훗날 아달랴를 통해 일어날 악한 일들의 시작점이 바로 여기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2절을 보면 두 해 뒤에 여호사밧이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있는 사마리아를 방문합니다. 아합은 여호사밧을 위해 많은 가축을 잡아 성대한 환대를 베풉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제안을 합니다. 길르앗 암몬을 함께 빼앗자. 길르앗 암몬은 원래 북이스라엘의 영토였지만 그 당시 아람이 점령하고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두 차례나 그들과 전쟁을 치른 상황입니다. 아합은 그 땅을 되찾기 위해 여호사밧에게 동맹을 요청한 것입니다. 3절에서 여호사밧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습니다. 그는 곧바로 전쟁 동맹을 허락합니다. 그러나 어디에도 하나님께 묻는 장면은 없습니다. 이 동맹의 선택은 역대하 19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 명확히 어리석은 결정이었다라고 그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그의 죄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언약보다 혈연에 치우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분별력을 잃은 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동맹은 파멸을 불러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생명을 줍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과 연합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힘이나 관계에 의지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두 번째 본문은 승리를 예고하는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4절서부터 11절입니다. 4절에서 여호사밧은 동맹을 맺은 후에 비로소 그 전쟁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쟁인지를 묻습니다. 늦게라도 하나님을 찾은 것은 복된 돌이킴입니다. 그러나 이미 동맹을 맺은 뒤라 형식적인 요청에 가까워 보입니다.
5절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그를 따르는 400명의 선지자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는 전쟁을 해도 될지 묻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두 아부하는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왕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들의 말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아합의 욕심을 지지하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6절에서 남유다의 여호사밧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 이상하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묻습니다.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에는 없습니까? 그는 지금 여호와의 선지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서 아합 왕은 불편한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한 사람이 있긴 합니다. 미가야라고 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나에게 부정적인 말만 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를 미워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사밧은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말은 하지 마십시오. 여호와의 선지자를 존중하는 태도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그의 말에는 여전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태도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동맹을 맺은 뒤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8절에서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마지못해 미가야를 부르도록 명령합니다. 9절에는 미가야가 오는 동안 두 왕이 왕의 의자에 앉아 예언 의식을 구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아합 왕에서 예언을 펼칩니다. 10절에서 거짓 예언자들의 대표로 보이는 시드기야가 등장합니다. 그는 철불을 만들어 상징 행위를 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이 뿔로 아람을 치면 진멸할 것이다. 결국 이 시대로 얘기하면 부적을 만들어서 주는 것입니다. 그의 행동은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았고 전쟁 분위기를 더욱 부추겼습니다. 11절에서는 다른 모든 선지자들이 한 목소리로 외칩니다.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왕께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모두가 같은 말을 반복하며 아합의 욕심을 확신으로 포장합니다. 이것이 거짓 예언의 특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같은 말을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들의 예언은 사람의 뜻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아무리 이 시대에 수많은 목소리가 강해 보여도 진리는 반드시 드러나고 승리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의 판단과 결정에서 진리의 목소리를 따르고 계십니까? 세 번째 본문은 패전을 예고하는 참된 선지자 미가야입니다. 12절서부터 27절입니다.
12절에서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미가야에게 압력을 넣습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이미 왕의 의견에 동의하고 있으니 너도 맞춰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13절에서 미가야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는 오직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만 전하겠다. 이것이 참된 선지자의 태도이며 오늘날 교회와 우리 각자의 태도가 되어야 합니다. 14절과 15절에서 미가야는 왕 앞에 서서 일부러 비꼬는 어조로 대답합니다. 올라가서 승리하소서. 아합 왕은 그 말이 진심이 아님을 곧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15절에서 그를 향해 진실을 말하라고 다그칩니다. 16절에서 미가야 선지자는 참된 예언을 선포합니다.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서 흩어져 있습니다. 즉 전쟁에서 패배할 것이고 왕인 아합이 죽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17절에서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말합니다. 보시오, 내가 늘 말하지 않았소. 이 사람은 언제나 나에게 좋은 말을 하지 않고 나쁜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합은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감정에만 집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리를 듣기보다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때 미가야는 자신이 본 환상을 말합니다. 18절서부터 22절입니다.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하늘 보좌에 앉으셨고 모든 하늘의 군대가 그분의 좌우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아합을 꾀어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하겠느냐? 한 영이 나와서 말합니다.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모든 그의 선지자들의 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허락하십니다. 가서 그렇게 하라. 즉 하나님께서 아합의 완악함을 심판하기 위해 거짓 영을 보내신 것입니다. 23절과 24절에서 거짓 선지자의 대표 시드기야가 분노하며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그리고 조롱하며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언제 내게서 떠나 너에게 말씀하셨느냐. 그러나 거짓 선지자 시드기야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아합 왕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미가야는 조용히 대답합니다. 네가 골방에 들어가 숨어 있을 날이 올 것이다. 그는 진리를 말했기에 조롱을 당했지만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25절부터 27절에서 아합 왕은 분노하며 미가야를 감옥에 가둡니다. 그에게 물과 빵만 주며 고난을 받게 합니다. 그러자 미가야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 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자신의 예언이 참됨을 검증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미가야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림자를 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죽음을 아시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셨습니다. 그분 역시 조롱과 채찍, 감옥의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예수님은 진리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는 때론 400대 1의 소수처럼 고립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한 분의 말씀 위에 서 있다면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의 어리석은 동맹으로 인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참고로 그의 아버지 아사왕 역시 역대하 16장에서 금과 은으로 아람왕 벤 하닷과 동맹을 맺은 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왕의 사건을 연속적으로 보여주며 동맹의 위험함과 분별력을 잃을 때 생기는 결과를 분명히 경고합니다. 여호사밧 역시 아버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그가 늦게나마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았다라는 점입니다. 그로 인해 그는 미가야의 선지자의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정치적 동맹을 맺은 뒤였기 때문에 물러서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인물이 선명하게 대조되는 것을 봅니다. 한쪽에는 인간적인 관계 속에 얽매인 여호사밧이고 다른 한쪽에는 400대 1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 전한 미가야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대조가 오늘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도 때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옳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미 세상적 관계와 체면, 이해관계 속에 묶여 발을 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여호사밧처럼 흔들리고 미가야처럼 외로워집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런 실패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응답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결론부터 말씀하자면 아람과의 전쟁 속에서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살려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합 왕은 말씀대로 죽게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운명의 차이가 아닙니다. 동맹의 결과와 동행의 결과의 차이입니다. 세상과의 동맹은 결국 파멸을 부르고 예수님과의 동행은 생명을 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참된 지혜의 길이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갈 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동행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며 걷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길이 아닌 말씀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결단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참된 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